오늘은 밥솥으로 그릭요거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면보자기 대짜리 하나 두 개 사왔는데 하나만 쓸 거고요. 얘는 비피더스 사과맛, 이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유 900ml짜리 일단 하나를 붓습니다. 저는 유튜버 윤그린님 레시피를 참고했어요. 그 유명한 영상 아시죠? 그리고 원래는 방금 부은 우유 하나에 이 비피더스 하나가 정량인데 이게 사과 맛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거고, 원래는 그 액티비아 플레인이 제일 잘 된대요. 그리고 이번에 저 많이 할 거여서 다 부어주고 이제 수저로 저어주면은 끝이에요. 이거를 비피더스랑 우유랑 잘 섞이게 저어주고 겉에 좀 튀긴 거 이런 것만 닦고 밥솥에 넣어줄 거예요. 밥솥에 이거는 집에 안 쓰고 있는 밥솥 하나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냥 집에서 평소에 사용 중인 밥솥도 써도 상관없대요. 자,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보온만 누르면 돼요.
보온을 시작합니다.
저는 보온 2시간 할 거예요. 2시간 뒤에 다시 켤게요. 이제 보온을 2시간 했으니까 보온 취소.
보온이 취소되었습니다.
취소되었고 잠깐 상태를 한번 봐볼게요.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출렁이는데 그냥 우유 같거든요. 일단 보온은 끝냈으니까 한번 이 절전 모드로 8시간 반 해볼게요. 엄청 찰랑거려요. 망한 것 같아.
어제 한 거는 망했고 오늘 다시 해볼 거예요. 오늘은 서울우유로. 제가 어제 망하고 나서 저녁에 잠이 안 왔어요. 열받아가지고. 오늘은 기필코 성공한다. 자, 이거랑 요거 하나 더. 자, 써볼게요. 요거는 거의 성공한 것 같더라고요. 제 친구 성공했대요. 그래서 이겁니다.
청국장 익힘, 청국장 발효.
시작.
청국장 발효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이제 퇴근하고 왔어요. 지금은 저녁 한 6시 50분인데 아침에 6시 50분인가 7시에 이걸 껐거든요. 지금 한 그러면은 12시간 좀 넘게 이거를 이 상태로 냅뒀던 건데 한번 봐볼게요. <gasps> 푸딩처럼 됐다. 푸딩처럼 됐어요. 식탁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퍼볼게요. 냄새는 약간 시큼상큼한 냄새고 그 사과 불가리스 같은 걸 넣어서 그 향기가 나거든요. 헉, 완전 순두부 같아. 대박. 잘 된 것 같아요. 한번 일단 냄비를 하나, 큰 냄비를 준비하고 유청이 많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거를 쓸게요. 공중에 많이 뜰 수 있거든요. 이게 좀 밑에서 보면은 한 요 정도 되는, 이 정도 되는 높이여서 요 유청 많이 떨어질 거 대비해서 공간 미리 확보해 놓고 이제 면보를 깔아 볼게요. 면보 한번 삶아 놨거든요, 저번에. 삶고 여기다가 이제 요거트를 붓겠습니다. 이거 900ml짜리 하나 한 건데 양 딱 좋네요. 두 개 하면 약간 넘칠 듯이 완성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실패했을 때는 두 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다시 도전할 때는 하나만 해봤어요.
제가 이번에는 좀 퇴근하고 약간 어디 들렸다 오느냐고 집에 좀 늦게 와서 그냥 실온 상태에서 오래 뒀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 전에 한 6시간만 냅두고도 바로 이렇게 면보에다가 짜는 형식으로 해도 될 것 같고, 그 인터넷에서 보면은 그냥 오쿠 8시간 돌린 다음에 바로 이렇게 면보에다가 담아서 유청 빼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이 방법 해보고 다음에는 그 오쿠 돌리고 나서 바로 이 면보에 돌리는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 다 펐으니까 이제 이 면보를 아주 머리채 잡듯이 꽁꽁 싸매서 좀 가운데로 옮겨줘야 되겠다. 잘 싸매서 살짝만 눌러줄게요. 아우, 이 막 떨어지는 소리 들리시죠? 유튜브대로라면 이걸 이렇게 돌려서 돌려 돌려 돌려. 근데 이게 인공적으로 이렇게 짜는 것보다 무거운 거 올려놓는 게 더 잘 된다니까 이 정도로 하고 이거를 꼭 묶어서 잘 쪼매서 무거운 걸 올려놔야 되겠어요. 집에 누름돌이 있는데 그거 올려놔야 되겠다. 돌이 이렇게 3개가 있거든요. 이게 3개가 있는데 평소에는 장아찌 누르던 건데 지금 한번 헹궜어요. 원래 깨끗하게 닦여 있긴 했는데 헹궜으니까 타올로 한번 닦아줘서 물기를 제거하고 올려서 돌 하나만 올리면 될 것 같아. 하나만 올리면 딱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이거 빼볼 예정이에요. 지금 7시인데 자기 전에 한번 보고 자기 전에 한번 이 물 버려주고 내일 아침에 완전히 이거 먹어보는 걸로. 안녕. 지금 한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 정도 유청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쏟아주고 다시 냉장고에 넣을 거예요. 유청이 찰랑거려요. 이걸 버리겠습니다. 냉장고에 넣을 거예요. 이러고 한 내일 아침에 딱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빠이. 이제 어제 그 상태로 둔 요거트 한번 꺼내볼게요. 이거 돌 접시 빼고 1차로 빼고 물이 진짜 얼마 안 나왔어요. 유청이. 그 처음에가 되게 많이 나왔나 봐요.
완전 꾸덕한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 <gasps> 대박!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gasps> 쫀득해!
Really?
진짜 쫀득해. 진짜 맛있어. 오버 아니고 진짜 맛있어. 웬일이냐, 야, 이거 대박이다. 와. 이 꾸덕한 거 보이세요?
배신을 안 하지.
너무 마음에 들어. 와우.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서 완성. 양 많이 나왔어요. 두 개 하면 더 많이 나오겠다. 끝. 야. 이거 아주 꾸덕하니 맛있어요. 뿌듯. 섞어줄게요. 이거 뚜껑을 닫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청국장을 이렇게 놓고 8시간 숙성을 합니다.
청국장 발효를 시작합니다.
오쿠에서 8시간 동안 숙성 발효를 하고 그 후에 지금 한 4시간 정도 저장 또 냅뒀거든요. 치즈처럼 너무 이 꾸덕한 거 보이세요? 제가 먹으면 너무 꾸덕하니 먼저 오쿠에다가 그냥 올려놔요. 이렇게 해주고 얘를 3개 보면 살짝만 눌러주세요. 오, 이거 생각보다 촉촉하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펴주면 됩니다. 오, 이거 되게 아니, 치즈처럼 꼭 오쿠라면 실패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오쿠가 다 해주네. 나는 그냥 부수적인 것만 하고. 요거트 완성.